안녕하세요, 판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윤곽선 스타일 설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윤곽선은 채움과 달리 여러가지 스타일을 적용할 수 있는데요. 개체를 선택한 뒤에 채움 윤곽선 대화창에서 윤곽선 스타일 탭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윤곽선의 경우 색깔을 바꾸는 것 말고도 폭, 대시, 마커, 이음, 캡, 순서 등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먼저 폭은 윤곽선의 두께를 말합니다. 단위를 선택한 뒤에 숫자를 입력하거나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클릭하면 윤곽선의 폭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대시는 윤곽선을 점선으로 바꿔주는데요. 원하는 형태의 대시 스타일을 적용시키고 옆에 있는 Pattern Offset 값을 조정해서 대시의 시작점을 옮기고 마음에 드는 점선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커는 윤곽선의 시작, 중간, 끝부분에 추가할 수 있는 작은 기호들을 말합니다. 이렇게 펼침 메뉴에서 각각의 모양을 선택해서 지정할 수 있습니다. 만약 마커의 방향이 마음에 들지 않는 경우에는 메뉴바에서 경로, 거꾸로를 클릭해서 경로의 방향을 반전시킬 수 있습니다. 마커와 윤곽선, 채움이 보이는 순서는 아래에 있는 순서 탭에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 개체에 채움색을 설정하고 하나씩 눌러보겠습니다. 마커가 제일 위에 보이도록 할 수도 있고 채움 색상이 제일 위에 드러나도록 할 수도 있으니 적절하게 사용자가 원하는 효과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음은 모서리의 모양을 의미하는데요. 둥근, 빗면, 뾰족부리 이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각각을 적용한 뒤에 차이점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별 모양 개체를 선택하고 조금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둥근 이음으로 설정한 경우 보이는 것과 같이 모서리가 둥글게 만들어집니다. 빗면 이음의 경우에는 이렇게 깎아낸 듯한 모양의 모서리가 만들어지고요. 뾰족부리 이음을 선택하게 되면 모서리를 뾰족하게 만들어주는데 보시는 것과 같이 안쪽의 모서리는 뾰족한 데 비해서 바깥쪽의 모서리는 아직 빗면 이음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럴 경우 버튼 오른쪽에 최대 길이 값을 조절해서 뾰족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캡은 윤곽선 끝 모양을 말합니다. 캡 모양을 뭉툭한 캡, 둥근 캡, 사각 캡 세 가지로 바꿀 수 있는데요. 각각 적용한 뒤에 차이점을 살펴보겠습니다. 뭉툭한 캡의 경우에는 경로의 길이만큼 윤곽선이 그려지고 단면이 사각형으로 평평하게 잘린 모양이 됩니다. 둥근 캡의 경우 경로의 끝에 반원이 그려지면서 둥글게 마무리가 되고 실제 경로보다 약간 더 길게 보입니다. 사각캡의 경우는 둥근 캡과 비슷하지만 반원 대신에 윤곽선 폭의 절반만큼의 사각형이 더 그려지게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윤곽선의 스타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